삼성전자가 중국 내 사업을 대대적으로 축소하며 반도체 및 전자제품 시장에서 중국의 기술 탈취 시도에 대한 강경 대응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국의 주요 기술 유출 사례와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의 경쟁 심화는 삼성전자의 결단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으며 그 결과 중국 지역 경제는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중국에서 철수하며 남긴 경제적 공백은 복수의 성격을 띠고 있는 셈입니다. 지난 수년간 삼성전자는 중국 기업들의 기술 탈취 시도에 대해 곤란을 겪어왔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삼성전자 자회사 세메스의 반도체 핵심 기술을 빼돌린 협력업체 대표 사건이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중국은 한국 기술자들에게 기존 연봉의 세 배에서 아홉 배를 제안하며 기술 유출을 시도했고 삼성전자의 첨단 기술이 중국으로 유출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또한 중국 기업들은 인수합병과 공동연구를 빙자한 기술 탈취 수법을 사용하거나 리서치 업체와 컨설팅을 통해 기술 자료를 수집하는 교묘한 방법도 동원했습니다. 이러한 기술 유출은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같은 한국 반도체 대기업들에게도 큰 위협이 되어왔습니다. 최근 중국 창신 메모리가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를 독자 개발하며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씨엑스엠티는 십칠 점 오 나노미터 공정을 활용해 디디알 파이브 개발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수율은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씨엑스엠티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선도 기업들의 기술력을 빠르게 따라잡고 있다는 신호로 여겨집니다. 디디알 파이브는 높은 데이터 전송 속도와 에너지 효율성을 특징으로 하며 현재까지 소수의 첨단 기술 기업만이 양산할 수 있는 영역이었습니다. 그러나 씨엑스엠티의 디디알 파이브 개발 성공은 중국이 기술 탈취를 통해 한국 반도체 산업에 실질적인 위협이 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기술 탈취와 시장 압박에 대응하기 위해 삼성전자는 과감하게 중국 내 사업을 축소하고 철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텐진 티비 생산 공장 폐쇄를 시작으로 선전 통신장비 공장, 후이저우 스마트폰 공장, 수저우 피씨 공장 등을 잇따라 폐쇄했습니다. 텐진에서는 법인까지 말소하며 완전히 철수함으로써 중국 사업의 흔적을 지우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글로벌 생산 거점의 운영 효율화를 위한 결정이라고 철수의 배경을 설명했지만 사실상 기술 탈취 시도에 대한 복수와 강경 대응의 일환으로 풀이됩니다. 중국은 삼성전자가 떠난 자리를 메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나 삼성전자의 공백은 중국 지역 경제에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철수는 단순히 한 기업의 이탈을 넘어서서 중국 지역 경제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과거 삼성전자가 진출했던 텐진은 한때 이천오백여 개의 한국 기업이 활발히 운영되던 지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잦은 기술 탈취로 칼을 빼든 삼성이 과감하게 사업 철수를 결정해버리자 다른 주변 한국 기업들의 탈중국이 가속화되며 현재는 그 수가 삼분의 일로 감소했습니다. 삼성전자의 철수는 이러한 탈중국 흐름을 더욱 가속화했습니다. 특히 텐진은 삼성공장 폐쇄 이후 실업률이 증가하고 지역경제가 급격히 위축되었습니다.
과거 삼성전자가 생산하던 제품들은 베트남과 인도 등으로 이전되었으며 이로 인해 텐진의 제조업 기반은 약화되었습니다. 삼성전자가 남긴 경제적 공백은 중국 내 다른 기업들로 채워지지 못하고 있으며 이는 중국 정부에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중국에서 철수하는 동시에 베트남과 인도 등으로 생산 거점을 이전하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베트남과 인도는 저렴한 인건비와 안정적인 투자 환경을 제공하며 삼성전자의 새로운 생산 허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들 국가에서 삼성전자는 기존 중국 공장의 생산량을 대체하고 기술 보안을 강화하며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미국과 유럽 등 주요 시장에서의 기술 보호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의 반도체 공장 건설은 중국 의존도를 낮추고 미국 정부와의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첨단 기술 유출 방지를 위한 글로벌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하며 기술 보안의 수준을 높이고 있습니다. 중국의 디디알 파이브 개발과 기술 탈취 시도는 한국 반도체 산업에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첨단 기술의 보호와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해 더욱 철저한 보안 정책을 시행해야 합니다. 또한 한국 정부는 산업기술보호법을 강화하고 기술 유출 범죄에 대한 처벌 수위를 높이는 등 제도적 지원을 제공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미국, 대만, 영국 등 주요국들이 기술 유출 범죄를 이 간첩죄 수준으로 엄격히 처벌하고 있는 점을 참고하여 한국도 보다 훨씬 더 강력한 법적 대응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고수익률입니다. 최고수익률이 주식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주식을 사야 하는지, 왜 지금 이 주식을 사야 하는지, 앞으로 한 달 동안 얼마나 오를 수 있을지 등을 매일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높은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이 장기간 여러분들이 신뢰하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올리실 수 있도록 이 최고 수익률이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국제정치, 거시경제, 미시경제, 금융분석, 회계분석, 산업분석 등 주식 투자에 필요한 모든 분야에서 최고 수준의 분석을 통해 최고 수익률 구독자분들에게 이 최고의 주식 서비스를 원래는 월 이백구십구만 원에 제공하고 있었지만 선착순 백 분에게만 월 사십구만 원에 제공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입을 원하시거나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 이 더 베스트 프로핏을 친구 추가하신 뒤 문의하시면 최고 수익률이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